찬영티비 구독, 좋아요.
<laughs> 찬영이 오늘 아침에 뭐 먹었어요?
짜파게티 먹었습니다.
또 먹었, 또 뭐 먹었어요?
제가
지금은 뭐 먹고 있어요?
어?
지금 뭐 마시고 있어요?
우리 자요.
보리차 마시고 있어요? 오늘 짜파게티 맛있었어요?
근데
누가 해줬어요?
아빠가요.
아빠가 해줬어요?
나 이제 가자요.
음, 찬영이 아빠 좋아요?
어.
아빠 얼마나 좋아요?
이제 가자요.
그래. 아빠 얼마나 좋아요?
안녕.
<laughs> 찬영아, 찬영이는 어느 대학교 갈 거야?
어, 어.
찬영이는 아빠한테 효도할 거야?
응.
응? 아빠 사랑합니까?
응.
아빠 사랑합니까?
응.
음.